어, 어, 로우 턴
하기 전에 일단 스펙콜.
엔드 할게요.
스펙콜. 소울차지.
아, 그런 거야?
스펙콜.
템포 부분만
저거 저거 노바 퍼뱅 참고로 저거에서
트리거 안 오면 안 돌려요.
노가 할게요.
하기 전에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일단 아직 뱅가 뱅가드 효과 사전이야.
와, 결국은 또
소울 블래스트.
뱅가드
아, 소울 콜.
내가
소울 넣었으니까.
지금 지금
화이트 타이거랑 히어로 퍼뱅 두 개 레드라이저 한 장하고 콜하는 거.
야,
아우야. 교체.
오케이, 일단 드로우.
이거 아드레 라이드만 되면
아, 드로우. 어, 두 개가 붙어있어.
키고 전생 할게요.
죽어라 간주돈.
아,
볼샤치냐? 죽어라 간주돈.
볼샷이다.
라이드.
퍼스트, 세컨드, 피트리커. 야스.
어, 저 가지. 아, 가지.
로드.
엑셀.
음, 어택 만 사천인데 뱅야를 이 어택.
그거 봤는데. 뱅가드 할게요.
오케이.
핀 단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게 아즈로 드래곤이라면
일단 수골로 넣어 그레네 그레네 전부 도핑
일단 얼마나
어,
혹시 덤벼라.
얘 지금 그대로 만 이천이죠.
아즈로 만들어라.
네, 지금
드라이드 내 드라이드.
아, 주라이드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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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는 피라미드.
노가다 할게요.
아,
약간 약간 하기치가 만 육천으로 백이십오
엔드 할게요.
세팅.
만 육천백.
이걸 이렇게
나약하잖아.
덱에서 펜듈럼이랑 이름 카드, 펜듈럼 이름
라이드.
드래그 폴루어
못 띄우는 카드 상대 한 장.
얘 새를 두 장 버리고.
스킬 상대자는 스테레오 콜.
세 두 장.
스킬 발동. 소울 차지. 소울의 스테레오 콜. 스킬 발동. 카운트. 자신과 상대 여기다
손, 손초 포토
이만 가드.
왜 오버에 오버를 하는 거야? 이거만 오버잖아.
어?
이거 트윈 드라이브라고?
삼만 천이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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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오천 실컷 안 되나 이거?
어, 당연하지.
맞죠?
스탠드 트리거 나오면 바로
필드 위에 카드가 파괴된 경우 필드에서 얘 발동.
스탠드는
이러면 난 이번 턴을 살아도 초과를
저 아무 주장도 없어 보고.
그러면 초과를 너무 미련. 하나만. 오케이, 그럼 빠지고 다 빠졌고. 오케이, 이러면 또 게임이 가능해.
나한테 몇 대 때린 거야 대체 라이드.
세팅. 무형 달려. 반짝.
그거예요.
스트라이드
여기 반대편에 마술사, 아, 마술사 있고 여기 마술사
일단 질 거다. <laughs> 그런 거 셀 필요가 있냐? 지는 건 확실한데.
알라 나 요거 안
나의 가드치는 만과 오천과 오천이야.
셀 필요가 있냐 그거? 내가 때리는 횟수가 너의 데미지보다 많이
파괴된 잠깐만 이거 아 씨발 파괴된 수만큼 이엠이랑 오자이 이엠이랑 이엠
안 되겠다. 어차피 이거 또 나가게 나가.
이걸 준다.
오케이, 얘 무한 스탠드 해가지고 일 때리는데 아깝다. 만 칠천 원.
아니 일렉트론 막고
빨리 치세요. 그걸 원하는 것 같으니까 난 쳐줄게.
맞죠? 이엠 마술사 오자이 한 장 핸드로 요거는 요거는 핸드로 들어와. 얘 방금 얘 효과 두 개 깨. 얘네 두 개 썼는데 얘 일 속까지 오케이. 진행한다?
만도 어차피 네가 이겼어.
아, 맞아, 그건.
스트레스 효과로 삼천씩 올라갔고요. 그 다음 배리어 효과로 먼저.
아니 짱!
의식상
진화!
얘 먼저 어때? 만 이천.
아, 플러스 오천 이쪽에서.
이만 육천 백 원.
아, 아깝다.
체크. 이만 가드니까 만 오천 이상이면 또 아 잠깐 이쪽이 사만 이천. 아, 이만 가드 나와요. 왜냐면
말하지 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다고?
해서 지금 이만 육천이고 그 뭐냐 만 오천 이상 나오던 이쪽 사만 이천, 이쪽은 천 더 높아요.
내 하나하나 자존심을 뭉개버리는
만 두 개 이상.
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다고?
효과
전부 아니
근데 이거 안 쓸 거야.
파괴 내가
한 장 가져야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그럼 바보
음.
어차피 네가 이겼어.
그리고 내가 왜 이만큼 달리지 말라 하냐면 너는 존나
오천 스트레이트 어택할 때 얘 대장을
효과
소브릴 가고 소브릴하고 얘 퇴각하는 걸로.
드라이브 체크다.
얘한테 그 뭐냐 무사시 효과 뭐야.
삼
턴 종료 시 배리어 효과로 제가
분명히 초반에 나한테 유리한 흐름이 있었을 거야.
너무 밀었잖아.
딱 한마디로 나한테 유리한 흐름이 있었을 거야.
난 내 카드를 이만큼 주다니 죽이란 소리고.
음, Bind는
한 장.
여기
링크리버에 대한 호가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처음에서 스트라이드 스킬 카운터 블래스트 리어가드와 드롭존에서 한 장씩 bind.
한 턴에 한 번 마법 한 장 놓고 얘
얘랑
내가 더
무효라를 파괴하고 여기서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효과 한 번 더 리어가드와 드롭존에서
카드가 없으면 게임 못하는 것이었던 건가?
그리고 소환 유발효과
지금 현재 bind 된 카드 다섯 장.
패로 되돌려.
하고 렛츠 스트라이크 오천 bind 해주세요.
난
치장자 하니까
난 멀리건 하겠다.
메인 종류
그리고 얘는 파워 플러스 삼천.
아, 멀리건 드로우!
어렸던 아이보다
음, 이거 삼천 하는 거 bind 못했을 때 아, 아, 하는 거 아닌가요?
드로우다. 라이드 스킬 발동 하는 드로우.
아, 맞네.
오백.
그럼 얘 효과로 얘네들을 손상하라고.
근데 막아야지. 안 막으면 그거 다이렉트로 다 추가하는 거야.
지금 네 개.
의미는 없어. 삼백, 아, 오백,
스타트?
뱅가드.
라이드.
지금
헐.
컴 들어가서 이십육, 이십구요.
효과 오천까지.
없죠. 아니, 그러니까 얘는 효과 복제하는 효과랑 두 개밖에 없어.
내가 어떻게 프론트 트리거 파워 플러스 일만 견제에게 엔드다.
이거만
일단 핸드 한 장
다섯 장 붕괴해서 그레이드 일이면은 강제로 나머지
소울로 테러다.
핸드 한 장이에요.
아직 아직
근데 이거 게임 끝난 거야. 이거 세 장이에요.
소울로다.
완전 완전 그걸 레벨업을
한 번 더
자, 다 돼.
일단 힐 트리거 효과로
만 사천? 이만 사천? 스고이안 파레이드.
아니,
What the
소울 차지를 선택.
아, 이건데.
소울 차지 그 다음에 얘 효과
다음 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이만 이만 구천? 만 오천?
그래서 지금 쉴드력이 보자.
스탠드.
이렇게 해서 삼만에 사만 팔천, 오만 천, 육만 천.
콜.
와, 갓카드.
지금 파워
지금 파워 이만 오천이요.
파워 확정.
그리고 얘가
또 볼펜 아니야?
파워 이만 칠게요.
얘 핸드에서 두 장 파괴해서 pendulum까지 전투 파괴 나가주는 거야.
아, 이거 위험한데.
이만 팔천 뱅가드.
이거 다음 턴 되면 딱 그냥 죽는데 이거 분명.
피싱
아, 근데 엑셀 좀 열심히 하면.
일 판이 두 개 붙었어.
이만 이천 뱅가드.
일 데미지 맞죠?
이만
천팔백면
아니, 얘는 안 나와.
하나 솔로.
몇 장?
그거는 이제 걔네들 얘가 그리고 얘 효과에 자크 뽑는 효과.
콜 스킬. 하나,
얘는 안 나와. 근데 요번에 천공의 마술사 효과 좀 괜찮아지면은 보고 쓸까 보고 공격 넣고 쓸까 보고 그건 효과 없는 거야.
얘를 제트로
나는 뭐
진짜
아, 이거 옛날에 사이버 다크도 이걸로 날로 먹기에서 우승도 했어.
내 소울이 아니구나 이건. 파워 플러스 일만이다. 만천 여가드.
왜냐면 이거를 확정 서치하는 거야.
이만 천 이만 이천 드라이브 퍼스트 세컨 트리거
어, 그 뭐지? 그 사이버 다크 그 장착된 몬스터 중에 공격 선언 시에 엑스트라 덱에서 몬, 자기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 한 장을
삼만 이천백.
음,
묘지 보내는 효과 있거든.
얘를
그걸로 효과를 쓰고
예.
효과를 써서 얘를 맨 위에 우에 우에 해가지고 다음 턴에 그거 하자마자 얘.
얘가 넘버
그래서 그걸로 그걸 꺼냈어. 네오 어,
조금씩 백업 됐을 때 반드시 덱으로 들어가나요?
상대턴에 몬스터 효과 다 그리고 소환했을 때 딱 그 상황에서 필드 위에 몬스터 효과, 아니, 필드 위에 카드 효과 다 무효.
아니면 선택사항이라서 안 들어가도 돼요?
아, 그거는 그거는 포토. 그, 그 네오타키오는 이제 일단 메시지 한 개 째고 필드 암 표시 몬스터 카드 다 빼다가 그 턴 동안 다 무효되고 상대는 셀프
상대 반대라.
좋다.
어.
음,
응. 필드 두 장 필드를 아, 역시 셀러맨 개빡세다고 마술사 개똥 두 덱이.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 안돼, 지비가 없어.
이렇게 두 개. 전 두 장 들어.
지비가 없어.
이거 누구 거야? 뭐야 이거?
두 장을 들어가고.
와, 존나 땡겨받고 싶다고.
음, 보자.
관련된 괜히 가져갔다가 또 분란 일어나는
카운터 차지하고. 좀 꼬이는데.
베가드가 빅토르면 레지스트.
아, 차라리 이렇게.
아,
배틀 페이즈다.
좀 꼬였네.
그래? 그러면 그때까지 안 나오면 내가 들고 갈아가야지.
어, 만 이천. 우선은 카브를 잡는다.
무선 충전기.
음,
아, 역시 샌덱이랑 하니까 또 재미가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안 돼? 대통령 가져와 달라니.
파워 몇이야?
준드? 어, 뭐 사이버 했잖아.
스탠드하면 이만 삼천.
형 썬더러 셀럼 팔레마 한번 느껴봐요. 개 좋아요 진짜.
일단 어택 시.
그냥 가던 셀럼 팔레마.
열 장.
멀다치의 스킬.
아, 좋아.
퍼스트 파워 이만 삼천.
준드 대 셀러맨이면 셀러맨이 할만하다.
사천 원 못해.
아니, 셀러맨이 준드가 할만하다고.
저 손도 매우 할만하다.
왜 왜 열 장?
파괴 지금 의식, 의식 발동.
현재 아
아, 네.
가드는 오천 덱 파워.
이만 오천에 사만 오천.
만 육 대 오천 카드. 카카로 네 격 사 노선에서
이게 바로 국민갱이 아닙니다.
마기아야.
자, 그죠?
국민갱이 아닙니다.
마기아 발판에서 엠페이 하죠.
저번에 배틀
Alright. 뭐 주인이 해달라는데.
세 번째 배거 택시 리어 스탠드 유니버스 스탠드 파블라 칠 장 그다음에 유니버스.
그냥 한번 저편에 또
어, 잠깐만요.
파워가
전화.
아, 봤어요.
야수전사.
다음은
십이, 십이수.
키트 드라이브
이게 맞겠다. 지금 뚜블이 딸려서 카천은 못해요.
야, 완벽하지.
여기요 지금 만 삼천에 만 오천 불렀으니까 이만 팔천 어택.
알겠나 중식이. 이게 바스타드다. 오케이, 바스타드다.
절망. 저게 바스타드다.
그게 바로 일본인의 짱깨 멸치야. 짱깨 멸치.
이만 오천
호노리 앞에서 무릎 꿇어라.
사만 천.
뱅가드.
아,
아, one draw 하,
아, 테가 필드가
그리고
아,
근데 걔네 카드 컨택군이 더 말이 안 돼.
전부 여기.
듀얼의 깡창이거든.
원드로 할게요.
어때?
그냥 등신 두 개 섞여갖고.
오 회차부터
이거 어차피.
아니, 일, 필드에서.